50대 60대의 노후 악착같이 안 살아도 됩니다. 3억 집 한 채만 있으면 노후 걱정 없습니다. 국내 최초 자산 수명 간편 계산기. 조선일보 독자에게 무료 제공합니다. 노후 준비 불안하면 확인하세요. 숨만 쉬고 살아도 월 200은 순삭인데 지금 통장에 있는 현금만 갖고 퇴직해도 될지 걱정입니다. 젊을 때 더 열심히 모아둘 걸 후회도 되네요. 50대 회사원 이모 씨. 노후 자금이라고 하면 막연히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다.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모자라면 어떡하지? 자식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살 만큼 충분할까? 하고 걱정하는 것이다. 중산층의 노후 준비 불안감은 설문조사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난다. 14일 본지가 SMC&C 설문조사 플랫폼인 틸리언 프로에 의뢰해 성인 5,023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노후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는 질문에 부족하다는 응답이 42.9%로 가장 많았다. 전혀 안 되어 있다고 응답한 비율도 17.9%에 달했다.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6명은 노후 준비가 부실하다고 생각하며 인생 후반전을 암담하게 여기고 있다. 김진웅 NHWM 마스터즈 수석 전문위원은 일부 예비 은퇴자들은 노후 준비가 객관적으로 전혀 부족하지 않은데도 근거 없는 두려움과 불안감에 시달린다면서 구체적으로 은퇴 설계를 해서 보여주면 그제서야 내 노후 준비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하면서 얼굴 표정이 달라진다고 말했다. 빈손 은퇴 공포 없애려면 인생 후반기는 수중에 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진다. 그런데 은퇴 자산 준비는 내가 어떤 수준의 노후 생활을 꿈꾸는지에 따라 달라진다. 즉, 노후 준비는 어디에서 살 것인지, 생활비는 얼마나 쓸 것인지, 은퇴 소득원은 충분한지 등 여러 조건에 따라 격차가 커진다. 김진영 밸런스 자산연구소 대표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듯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려면 재무 구조를 미리 점검해야 한다면서 진단 결과에서 문제점을 발견했다면 스스로 조정하거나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 대비하면 된다고 말했다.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내기 위한 핵심 원칙은 나의 자산 수명을 신체 수명과 균형을 이뤄 탄탄하게 유지하는 것이다. 자산 수명이란 나의 은퇴 자산이 유지되는 기간을 말한다. 쉽게 말하면 은퇴 후에 자식이나 주변에 손 벌리지 않고 부부가 자립해서 생활할 수 있는 기간이다.
가령 은퇴자산 6억 원인 사람이 60세에 은퇴해 매달 500만 원씩 쓴다면 10년 후 통장 잔액은 0원이 된다. 이렇게 통장 잔액이 제로가 되는 70세가 바로 이 사람의 자산 수명이다. 운용 수익 미고려. 과도한 노후 불안감은 구체적인 재무 계획을 세우고 데이터를 시각화하면 덜어낼 수 있다. 경제적 자산 수명이 신체적 평균 수명보다 길다면 무전장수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은퇴 자산을 아무리 많이 준비했어도 자산 수명이 평균 수명보다 짧다면 노후 파산 위험에 대비해야 한다. 은퇴자산 2억 원, 국민연금 월 103만 원으로 은퇴할 예정인 60세 남성 어씨를 예로 들어보자. 어씨는 부부 생활비로 월 평균 300만 원 정도만 쓸 예정이고 요양보호사로 69세까지 계속 일할 계획이다. 이를 토대로 어씨의 자산 수명을 계산해보면 86세가 나온다. 평균 수명 83세보다도 3년이나 길다. 자녀 지원, 중대질병 등의 돌발 변수만 생기지 않는다면 어씨는 노후 생존 기간을 재정적으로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만약 자산 수명이 평균 수명보다 짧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자산 수명을 늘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다. 은퇴 시기를 늦춰서 더 오래 일하거나 아니면 자녀에게 용돈을 넉넉히 받거나 혹은 적극적으로 자금 운용을 해서 투자 수익률을 올리면 된다. 부동산 쏠림이 강한 한국적인 특성을 고려한다면 주택 downsizing 규모 축소 같은 방법을 활용해 여유 자금을 확보할 수도 있겠다. 노후 생활비를 줄이는 것도 자산 수명을 늘리는 묘수이지만 가계의 소비 성향을 줄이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점은 알아둬야 한다. 내 손으로 직접 하는 셀프 은퇴 설계. 그렇다면 내 자산 수명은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 연금과 현금, 은퇴 시기, 운용 수익률 등을 전부 고려해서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인에겐 쉽지 않은 작업이다. 막막한 중산층 독자들을 위해 조선일보 왕개미 연구소가 연금 솔루션 개발업체 셀리몬과 함께 국내 최초로 자산수명 간편 계산기를 만들었다. 안방에서 간단히 해볼 수 있는 셀프 은퇴 설계 도움이다. 조선일보 독자에게는 무료로 제공한다. 회원 가입 없이 기사 하단에 있는 자산수명 간편 계산기에서 기본 정보를 입력하고 확인하면 된다. 아래 네 가지 주의 사항만 숙지하면 내 노후 준비 수준을 비교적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 세금, 건강보험료, 물가상승률 등을 전부 반영한 정확한 은퇴 설계는 금융회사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자. 이것만은 꼭. 1금융자산은 내가 가진 총자산 중에서 오로지 나의 노후 생활에 쓸 수 있는 금액만 입력해야 한다.
내가 거주하는 집, 상속용 부동산, 자녀 결혼 자금이나 주택 마련 지원 등은 빼야 한다. 수년 후에 퇴직금을 받긴 하지만 주택 대출금을 상환할 예정이라면 역시 포함시키면 안 된다. 종신보험 역시 내가 사망해야 돈이 나오므로 빼야 한다. 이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은 집으로 매년 배달되어 오는 국민연금공단 우편물을 보면 알 수 있다. 만약 기억하지 못한다면 국민연금 노후준비서비스 사이트를 이용하면 된다. 단 인증서 등으로 실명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번거로울 수 있다. 국민연금공단 국번 없이 1355에 본인이 직접 전화로 문의해도 알려준다. 삼노후 생활비는 가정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말하긴 어렵다. 통상 나이가 들수록 활동량이 줄기 때문에 돈은 덜 쓰게 된다. 물론 주택 대출금이나 출가하지 않은 자녀 등이 있다면 은퇴 후에도 적지 않은 금액일 것이다. 통계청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2022년 기준 은퇴 부부가 월 평균 적정 생활비라고 생각한 금액은 314만 원이다. 사예상 수익률은 본인이 결정해 입력해야 한다. 은퇴 후 자산을 예적금 등 안전자산으로만 굴린다면 올해 기준 연 34% 정도는 가능하다. 좀 더 공격적으로 운용한다면 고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손실 위험이 크기 때문에 노년기엔 바람직하지 않다. 투자 큰손인 국민연금의 최근 10년간 연평균 수익률 2013만 2022년은 4.7% 정도다. 노후엔 부동산 금융자산 50대 50으로 유지하라. 나이가 환갑쯤 되면 자녀들이 결혼해 독립하기 시작한다. 독립한 자녀들이 다시와 같이 살 가능성은 거의 없다. 몇 년 전 서울시에서 65세 이상 된 부부들에게 물었다. 두 분 중 한 분이 돌아가시고 혼자 남으면 다시 자녀들과 함께 살겠습니까? 그러겠다고 답한 사람은 20%밖에 안 됐다. 50%는 자녀들하고 멀지 않은 데서 혼자 살겠다고 했고 나머지 30%는 실버타운 같은 요양시설로 가겠다고 응답했다. 즉 응답자의 80%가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혼자 살겠다는 뜻을 밝힌 것이다. 자식들이 독립해 다 나가면 집에는 부부 둘만 남는다. 그중 한 사람은 아플 수도 있다. 이 시기를 부부 간병기라고 부른다. 그러다 한 사람이 떠나고 혼자 남게 되는데 그로부터 몇 년 뒤 남은 배우자도 세상을 떠난다. 30여 년 사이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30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다. 그 과정에서 나는 어디서 누구와 어떻게 살 것인지를 잘 생각해 봐야 한다. 나이가 100세를 넘은 사람을 흔히 백세인이라고 한다.
2018년 말 기준 주민등록상 100세인은 18,500명가량이다. 그들은 주로 어디에서 생활할까? 절반 이상이 요양병원에 있다. 옛날처럼 공기 맑고 경치 좋은 시골 장수마을이 아니다. 나는 그런데 안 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 필자 또한 이미 각오하고 어디가 좋을지 미리 조사하고 있다. 반면 자식들이 시집, 장가를 갈 때쯤 오히려 큰 집으로 이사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 필자의 아내도 왜 큰 집이어야 하느냐고 물으니 집이 넓어야 사위가 와서 자고 간다는 대답을 했다. 냉정하게 따져보자. 사위나 며느리가 자고 가는 일은 그리 많지 않다. 현재 우리나라 인구는 5,100만 명, 가구 수는 2,020만 정도 된다. 1980년대만 해도 혼자 사는 가구와 둘이 사는 가구를 합친 비율이 15% 안팎이었다. 2019년에는 12인 가구 비중이 58%로 늘었다. 2045년에는 71%로 늘어날 전망이다. 일본은 이미 수년 전 12인 가구 비중이 60%를 넘어섰다. 우리나라도 일본도 가정 대부분이 혼자 아니면 둘이 사는 시대가 된 것이다. 아직도 서울에서는 재건축 소식이 들려오면 현재 살고 있는 집보다 몇 치가 더 늘어나는지를 궁금해한다. 조심해야 한다. 고층 아파트 슬럼화 남의 일 아니다. 노년에 고층 아파트에 사는 문제도 잘 생각해봐야 한다. 8년 전쯤 얘기다. 일본에서 난리가 났다. 오하라 레이코라는 유명 탤런트가 사망한 지 사흘 만에 집에서 발견됐기 때문이다. 고독사였다. 일본이 발칵 뒤집혔다. 어느 현도의 뉴타운 단지 하나를 조사해봤더니 과거 3년 동안 고독사한 사람이 25명이었다. 이들이 사망 후 발견되기까지 얼마나 걸렸는지를 조사해보니 평균 21.3일이라는 결과가 나왔다. 얼마나 비극인가. 공식적으로 발표된 자료는 없지만 우리나라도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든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 사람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에 살지 않기 때문이다. 자식과 함께 살지 않는다면 마음 터놓고 왕래할 수 있는 이웃이라도 있어야 한다. 노인에게 이웃집만 한 복지시설도 없다. 지지난해의 일이다. 일본인 지인 한 명과 서울 강남 고층 아파트 앞을 지나가면서 이 아파트가 한국에서 가장 비싼 곳이라고 알려줬다. 그랬더니 대뜸 그는 이렇게 말했다. 10여 년만 지나면 한국도 초고령화 사회가 되는데 그때 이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아파트 슬럼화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 이유다.
최근 빅데이터로 본 일본 부동산 시장의 전망이라는 제목의 자료를 읽었다. 일본 노후 아파트들이 재건축을 못해 슬럼화돼가고 있다는 내용이었다. 아파트를 구분 소유주택이라고 부르며 구분 소유주택을 재건축하려면 주민의 80%가 찬성해야 하는데 입주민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노인들이 재건축을 귀찮아한다는 것이다. 또 자료에 의하면 재건축에 성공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한다. 첫째는 위치가 좋아야 하고 둘째는 저층이어야 한다. 아파트를 고층으로 올려야 수익이 나기 때문이다. 그런데 아파트 대부분이 위치가 별로이거나 이미 고층이라 재건축도 힘들어 슬럼화돼 간다는 것이었다. 그나마 성공한 지역은 지진으로 무너진 곳이라고 하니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다. 사실 우리가 일본을 걱정할 때가 아니다. 일본의 아파트 슬럼화 문제가 아무리 심각하다고 해도 전체 주택 중 아파트 비율은 10%가량밖에 안 된다. 반면 한국은 어떤가? 전체 주택에서 아파트 비율이 50%가 넘는다. 지금은 아니어도 향후 아파트에 살고 싶어하는 이들의 수요까지 고려한다면 우리나라 아파트 거주 비율은 훨씬 높아질 것이다. 고속도로를 타고 지방 소도시를 지나다 보면 너른 벌판 위에 우뚝 솟아있는 고층 아파트가 보인다. 그때마다 2030년 뒤 우리 후손들이 이 아파트를 처리하려면 얼마나 고생할까라는 노파심이 든다. 요즘 일본은 나이 들어 부부만 남았거나 사별하고 혼자가 됐을 때 병원과 쇼핑시설 등이 가까운 시내에 자리한 5,966이만 1,820평형 소형주택에 사는 게 유행이라고 한다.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1996만 2017년 우리나라 전체 가구 수는 854만으로 늘었다. 그런데 주택은 1074만 가구를 지었다. 전국적으로 보면 공급 과잉이다. 반면 서울 가구 수는 208만으로 늘었음에도 주택은 113만 가구밖에 안 지어졌다. 서울 아파트 가격 급등 요인 중 하나는 여기에 있다고 봐야 할 것이다. 그렇다면 서울 가구 수는 왜 이렇게 늘어났을까? 첫째, 1인 가구 증가를 꼽을 수 있다. 둘째, 서울에 거주하는 고령 인구가 늘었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면 교외로 나가 넓은 집에서 유유자적하며 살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도쿄에 사는 노인들도 서울 시내에 사는 노인들도 모두 비록 집은 작지만 역세권에서 살고 싶어 한다.
일자리가 서울 수도권에 몰려 있다는 점도 서울 가구수 증가 원인으로 꼽을 수 있다. 또 지방에서 전세를 살지언정 서울 시내에 똘똘한 한 채를 마련하자는 분위기도 서울 가구수 증가를 부추겼다. 그런데 주택에 대한 장기 수요 전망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집을 사는 건 주로 젊은 세대다. 미래에셋 투자와 연금센터에서 통계청 자료를 이용해 예측한 바에 따르면 지난 20년 2000만 2020 동안 2030대는 100만 가구가 줄었고 앞으로 20년 2020만 2040 동안 130만 가구가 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 집을 늘려서 이사하는 세대는 주로 자녀가 있는 4050세대다. 지난 20년간 4050대는 260만 가구가 늘었으나 향후 20년 동안에는 190만 가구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60대 이상 가구는 지난 20년 동안 400만 가구가 늘었고 향후 20년 동안에도 530만 가구가 늘어날 전망이다. 이들은 대부분 이미 집이 있거나 없더라도 살 능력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 그렇다면 누가 집을 사겠는가? 가구원 수 또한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다. 12인 가구는 지난 20년 동안 680만 가구가 늘었고 앞으로 20년 동안에도 380만 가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3인 이상 가구는 지난 20년 동안 110만 가구가 줄었으며 향후 20년간 170만 가구가 또 감소한다. 이러한 가구수와 가구원 수 변화가 1020년 후 우리나라 주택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노후 자산관리 관점에서 잘 생각해 봐야 한다. 하우스푸어 덫에 걸리지 않으려면 노후의 주택 가격이 하락해 하우스푸어가 될 가능성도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 영끌이 유행이지만 노후에는 집이 애물단지로 전락할 수 있다는 얘기다. 일본 가계의 평균 저축률 대비 부채율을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부채 비율이 가장 높은 시기는 20, 30대로 179%에 달한다. 그래프 참조. 일본인 대부분이 30년 만기 장기론을 이용해 주택을 구입하기 때문에 집을 산 지 얼마 안 된 20, 30대는 빚이 많을 수밖에 없다. 그래도 젊어서 열심히 빚을 갚다 보면 60대 은퇴 시기에는 빚이 5% 정도밖에 남지 않는다. 하우스푸어가 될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얘기다. 도쿄 근교 수도권의 92.5228평형 아파트에 살고 있는 필자 친구의 사례를 보더라도 그렇다. 그 친구는 해당 아파트를 1984년 우리 돈으로 1억 2천만 원을 주고 샀다. 부동산 붐이 한창 불던 1991년에는 3억 6천만 원까지 올랐다. 현재는 3천만 4천만 원 정도로 떨어졌다. 그럼에도 큰 걱정이 없다.
자식 모두 살 집이 있고 본인은 죽기 직전까지 현재 사는 아파트에서 생활하면 되기 때문이다. 반면 우리나라는 어떤가? 부채 비율이 가장 높은 시기는 30대로 저축 대비 부채율이 131% 정도 된다. 문제는 퇴직할 때가 돼도 빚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점이다. 60대의 저축 대비 부채율은 83%로 빚이 그대로 남아있는 셈이다. 나이가 들수록 집 크기를 늘리고 그때마다 단기 은행 대출을 받기 때문이다. 1020년 후 만약 일본과 같은 주택가격 하락 현상이 일어난다면 하우스푸어 또한 속출할 것으로 예상된다. 끝으로 한 가지 명심할 게 있다. 나이가 들수록 금융자산 비중을 높여야 한다는 것이다. 60세를 기점으로 부동산과 금융자산이 50대 50을 이루는 게 좋다. 노령에게 주택은 재테크가 아닌 주거수단이 돼야 한다. 그래야만 빚 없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 강창해 대표는 1973년 증권선물거래소에 입사해 대우증권 도쿄사무소장 상무리서치센터장, 현대투자신탁운용 사장, 굿모닝투자신탁운용 사장을 거쳐 미래에셋금융그룹 부회장 역임. 현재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교육포럼 대표. 저서로는 당신의 노후는 당신의 부모와 다르다 외 다수가 있다. 강창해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포럼 대표.